안녕하세요. 어더입니다. 오늘은 지수 관련해서 조금 얘기를 드리고 싶은데요. 지수가 지금 코스닥 지수, 코스피 지수가 있죠. <clears throat> 근데 전 주로 중소형 잡주 같은 걸 위주로 해가지고 코스피 지수는 또 이게 인터넷에서 또 많이 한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코스피 지수는 뭐 딴 사람한테 맡기고 저는 코스닥 지수 이거 한번 말씀 한번 드려볼게요. <clears throat> 지금 이렇게 코스닥 지수가 이렇게 한번 2월 달부터 4월 달까지 두 달 동안 이렇게 쭉 빠졌다가 지금 거의 한 달 반가량 이렇게 쭉 올랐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지수가 거의 저점 대비 빠꾸 없이 15% 가까이 올랐거든요. 근데 사실 며칠 전 이날 5월 19일 이날 20일선을 찍겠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지수가 되게 약간 위험한 자리에 있다. 그리고 오늘 지수도 저가가 어제는 717.67포인트였는데 오늘 저가는 713.2포인트죠. 이게 저가가 낮아졌다는 거는 하방 쪽으로 가기 위한 이제 뭔가 스타트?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고점, 저점이 낮아졌다는 거는 이제 매도세가 좀 더 이제 강해지고 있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이미 갭을 한번 빼면서 밀리고 이거 갭을 메꾼 다음에 이제 다시 하락하기 위한 뭔가 위험 시그널? 그런 게 좀 있어 보입니다. 여기에서 지금 120일 장기이평 깼고 이거 깼고 이게 지금 한 이게 며칠 이렇게 더 간다고 예상을 해보시면은 한 4일, 5일 이렇게 추가를 해볼게요. 그러면은 여기서 하루 이틀만 조금만 내려가도 이게 장기평이 데드 크로스가 나요. 62평, 120평 데드 크로스가 나고 지금 거의 다 역배열이죠. 이게 장기 224일 이평은 이거 240일이 대충 1년이고 121선이 이게 6개월, 60일선이 3개월이거든요. 지금 이게 다 역배열로 들어가기 지금 초입이에요. 그래서 이 지수가 지금 20일 전에 20일 아래로 깨진 게 지난 월요일, 이번 주 월요일이었기 때문에 주식 비중을 좀 상당히 많이 줄이는 게 좋다. 지금 현금 확보를 여기서 많이 하셨어야 돼요, 지금. 그래서 현금 비중을 한 60% 70%까지 올려두는 걸 웬만하면 추천합니다. 만약에 이게 원웨이로 빠진다, 최악을 가정해서 그러면은 이제 믿으실지 안 믿으실지 모르겠지만 580포인트에서 560포인트 이 구간까지 빠집니다. 이 구간까지 빠져요. one way로 빠졌을 때, 최악으로 빠졌을 때. 그래서 이때를 대비해서 현금을 많이 쌓아두는 게 좋다. 그리고 여기에 오면은 그냥 웬만하면 그냥 몰빵하세요. 이게 한 두 달에 걸쳐서 이렇게 쭉 빠질 수도 있는 자리라서 여기 오면은 진짜 여태껏 가지고 있는 현금 30%만 가지고 이 주식을 좀 하다가 이제 많이 물린다 하더라도 여기서 뭐 좋은 기업 좀 찾아줬다가 여기서 물을 쫙 타면은 웬만하면 수익 보십니다. 1년만, 6개월에서 1년만 지나면은. 그래서 지금 지수가 되게 위험한 자리이기 때문에 좀 현금 확보 많이 해두시는 게 좋다. 그리고 코스피도 이제 보면은 코스피 뭐 가는 것 가긴 하는데 전체적 시장 숲을 보는 방법이니까요. 코스피도 지금 여기 코스피는 지금 저점을 올렸죠. 이건 아직 뭔가 21선에서 이제 지지 테스트를 할 거예요. 코스피는 뭐 아직 괜찮은 것 같긴 한데 코스닥 지수는 중소형주들 이거 상당히 위험한 자리예요. 여기서 만약에 미국이나 뭐 다른 데가 이제 만약에 올라줘서 이렇게 반등하면 다행인데 여기서 만약 이걸 깨거나 1% 이상 뭐 하락이 나온다, 이렇게 한 7, 이 저점을 깬다, 710포인트를 깬다. 그냥 일단 주식 팔고서 현금 확보해두는 게 좋습니다. 네, 오늘 지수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얻어왔습니다.